제가 했던 명도 진행건 중에 최대로 정도를 명도 비용으로 지출을 한 임차인에게 한 케이스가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원빌딩 빌딩여신 이유라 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 명도에 대해서 한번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많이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명도 해보셨나요? 아니 명도 혹시 이사님이 직접 하세요? 명도비는 얼마예요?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크게 세 가지를 많이 해주셔서 제가 답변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저도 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계약 전후로 해서 제가 명도 합의서 작성 도와드리고 명도 진행 도와드려요. 그래서 임차인분들을 직접 제가 만나고요. 어떠한 합의점을 도출할 수 있을지 대략적으로 파악을 해옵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매매 진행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분들의 협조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상의 드리고요. 서로에게 각각 다 윈윈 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명도 비용 얼마나 생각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 명도 비용도 마찬가지로 정말 대중이 없습니다. 제가 했던 명도 진행건 중에 최대로 한 7억 정도를 명도 비용으로 지출을 한 임차인에게 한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최근에 서초동에서 고깃집 명도를 하는데 3억 5천 정도 말씀하셨던 거를 최종 3억 2천 정도의 합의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건물에서 장사하시는 분들께서는 당연히 이 자리에서 오래 장사를 하려고 계획을 하셨겠지만 건물주 분의 피치 못할 매매라든지 사정으로 저희가 상가 임대차 보호법상 보호해줘야 되는 기간 안에 미리 나가달라라고 요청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차인분들을 얼굴 보고 만나서 이분들이 실제로 임차 공간에 투입한 시설비, 과거에 들어왔을 경우에 권리비, 인테리어비 이런 지출 내역들을 다 확인을 하고 서로 명도 비용을 합의하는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기간은 사실 오래 걸리지는 않더라고요. 보통은 한 달 정도 내에 마무리를 좀 짓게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사실 매도인분들께서 그간 임대료를 많이 오르지 못했고 양해를 많이 해주셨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분들도 굉장히 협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사실 걱정은 되게 많으시죠. 그런데 저희가 한번 뵙지 않고 그냥 상상만 해서는 일이 진전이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한번 미리 연락드리고 약속을 정식으로 잡고 가서 대화를 많이 나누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도 조건이 아마 꼭 되어야 되는 오래된 건물들은 이런 과정들이 계약 전이든 후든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매도인께서는 해주셔야 돼요. 이런 거죠. 건물을 사자마자 나가라고 하네? 그러면 당연히 임차인분께서 반발심을 갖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관계를 잘 유지하셨던 매도인분들, 오래된 임대인분들께서 이런 명도 과정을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매매 계약을 할 때 당연히 지출되는 명도 비용은 나중에 양도세 필요 경비에서 공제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도비 합의를 잘 해서 결과는 원활한 매매 금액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큰 목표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상으로 명도에 대해서 저한테 많이 해주는 질문들을 한번 영상으로 남겨봤는데요. 임차인분들도 사실 우리 건물에서 오래오래 장사를 하려고 들어온 만큼 마무리하는 과정들도 아름답게 끝날 수 있도록 잘 협의하는 과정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빌딩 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